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소중히 여길 것을 소중히 여기고 어, 소중히 여기지 않고 가벼이 여겨도 되는 것에 너무 가치를 두고 살아갈 때 우리는 언젠가는 반드시 살아왔던 삶을 후회하고 내 인생이 실패했다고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청소년 자녀를 키우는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우리 자녀들 보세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에 그렇게 목숨을 걸어요. 그놈의 친구, 친구, 친구. 어, 친구가 그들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중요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인생 전체를 이렇게 보면 솔직히 어, 그, 그 친구가 뭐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 정도로 중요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그놈의 친구 친구 하면서 친구 없으면 제 인생 끝난 것처럼 울고불고 하고 그렇게 친구 이야기를 하면 철석같이 믿고 따르며 사는데 부모 말은 지질이 안 듣고 살아요. 여러분, 부모가 중요해요? 친구가 중요해요? 몰라요, 여러분? 부모 말을 더 잘 들어야 돼요? 아니면 친구 말을 더 잘 들어야 됩니까? 어, 인생에서 부모가 훨씬 더 소중하고 친구 말 듣는 것보다 부모 말 듣는 것이 인생에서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그걸 몰라요. 인생에서 정말 소중히 여길 걸 가벼이 여기고 좀 가벼이 여겨도 되는 걸 너무 소중히 여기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런 인생은 후에 어떻게 될까요? 뭐 인생의 예외가 있기 때문에 다 그렇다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보통 아이들이 다 친구 소중히 여기며 살잖아요, 부모보다. 친구 소중히 사는 아이들은 그저 그렇게 삽니다. 그런데 나쁜 부모 말고 정말 보통의 좋은 부모 말씀 소중히 여기고 잘 따르며 사는 인생 아이들을 보면 나중에 달라요. 특별해집니다. 그게 인생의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성, 성경에도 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아이들 뭐라 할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 부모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어른들도 이렇게 보면 인생에서 정말 뭐가 중요한지 덜한지를 솔직히 잘 구별 못하며 살아가요. 정말 소중히 여길 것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고 좀 덜 중요하게 생각해도 되는 것에 너무 과한 에너지를 쏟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인생에 후회하는 모습 저는 많이 보게 돼요. 우리 부모님들, 자식이 중요해요? 공부가 중요해요? 왜 대답을 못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물어보면 꼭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둘 다 중요해요. 여러분, 자식이 중요해요? 공부가 중요해요? 여러분, 자식이 훨씬 더 소중한 거예요. 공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놈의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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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별로 안 중요한, 안 중요한 공부 시키겠다고, 그리고 자기 때문에 공부 못하는데 그거 생각하지도 못하고 여러분, 정말 공부 공부 강조하느라 그 정말 중요한 자식과의 관계가 다 깨어지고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인생이 더 힘들어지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분들 많아요, 많아요. 여기 남편분들 계시죠? 한국의 대부분의 남편분들은 일 중독입니다. 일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요. 한국이 그래요. 여러분, 전 세계 어디를 다녀봐도요, 한국처럼 일 열심히 하는 나라 없어요, 여러분. 어느 나라가 여러분 저녁에 주문하면 새벽에 문 앞에 배달 와 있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한국 사람이니까 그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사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일에 미쳐 있는 나라. 물론 우리나라의 그런 면이 정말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에서 이렇게 단기간에 성장하는 나라로 만들었지만 그 이면에는 안타까운 일들도 많이 일어나요. 모든 게 과유불급이라고 뭐든지 과하면 문제가 일어나요. 여러분, 일이 중요합니까? 건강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일이 중요합니까? 가정이 중요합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묻고 있지만 이 소리가 저한테 왜 메아리처럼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한국 남편들 여러분 참 불쌍해요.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모든 것 쏟아서 일하고 살아왔는데 나중에 되어보니까 건강 잃고 가족들에게 무관심한 아빠만 되어서 지탄받고 나중에는 다 잃고 건강 잃고 가족 잃고 고독한 중년으로 기댈 것도 하나 없는 인생이 되어버린 경우가 많아요, 많아요. 그거 왜 그래요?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걸 놓쳐버리고 조금 가벼이 여겨도 되는 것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아붓고 인생을 살아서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후회 없는 인생을 사시기 원하십니까? 내 인생 나중에 실패했다 인정하고 싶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이것부터 하셔야 돼요. 이것부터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중요한 것에 에너지를 쏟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 인생에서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닌데 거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고 계신다면 거기에 좀 힘을 빼세요. 에너지를 잘 분배하세요. 그것이 나중에 후회 없는 인생을 살고 여러분 인생 실패했다 말하지 않게 되는 중요한 선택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게 뭘까요? 소중한 게 뭘까요? 정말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생각해야 되고 우리가 놓치지 않고 더 많이 에너지를 쏟아야 될 게 뭘까요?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타나 있어요. 우리 오늘 말씀 십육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정말 인생에서 소중히, 인생에서 소중히 여기고 존중히 여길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오늘 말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분을 믿는 믿음이다. 그분을 경외하는 거다. 그들을 섬기는 거다. 그분을 섬기는 거다. 여러분, 이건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정말 소중히 여겨야 돼요. 이게 우리 인생의 성패를 결정하고 그것이 내 인생 후회다냐 아니냐를 결정, 결국 결정짓게 된다라는 거예요. 저희 장인어른이 돌아가시고 장례를 치르는데 우리 큰 처형이 외국에 나가 계셔서 그분 올 때까지 기다리는 바람에 본의 아니게 거의 육 일장을 저희가 치렀습니다. 물론 손님은 나중에 받긴 했지만 우리, 아, 우리 아내 집은요, 딸만 넷인 집안이라서 사위인 제가 거의 상주처럼 장례식장에 육 일을 꼬박 있었어요. 육 일을. 이런 제 인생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사역에서 그렇게 오래 떠나서 제 삶을 돌아볼 수 있는 또 다른 휴가 같은 시간이었어요. 제가 그 장례식장에 유일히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들고 나는 것을 봤어요. 물론 그 전에도 제가 목사로서 장례식 집례를 많이 하면서 장례식 풍경을 많이 봤지만 그때만큼, 그때만큼은 정말 한 인간의 마지막, 그 마지막을 환송하는 가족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볼 수 있는 기회가 그때였어요. 제가 목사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그때 수많은 장례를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깨달은 게 있는데, 거기서 제가 내린 결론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 잘 믿는 게 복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잘 믿는 게 복이다. 그것도 나만 아니라 그 장례에 참여하고 있는 가족 전체가 하나님 다 잘 믿는 것, 그건 정말 복 중에 복입니다, 여러분. 그런 축복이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지금, 지금도 심방 가면 온 가족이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서 신앙생활 잘하는 가정을 가면 항상 이렇게 얘기해요. 이 집은 정말 복된 가정입니다. 하나님이 엄청난 축복을 주신 가정입니다. 여러분, 그 가정 돈이 있든 없든 집이 넓든 좁든 건강하든 안 하든 그 가정은 정말 복받은 가정이에요. 이런 이 자리에도 그런 가정이 있습니까? 온 가족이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모든 가정이 예수 믿는 그런 가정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정말 감사 헌금 많이 드리셔야 돼요, 여러분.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 헌금 많이 드리세요, 여러분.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제가 오늘도 오늘 예배 내려오기 전에 사 층에 엘리베이터 오기까지 이런 그 창문에서 제가 이렇게 지켜봤는데, 여러분, 어떤 부부가 손을 잡고 걸어오는 거예요. 부부는 손을 안 잡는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설마 여러분 교회까지 여러분 불륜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부부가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오는데 그냥 이렇게 오면 이게 손 잡, 그냥 손을 잡, 잡는 것도 아니고 부부가요 이렇게 뛰면서 손, 제가 그것을 모르는데 제가 기쁜 거예요. 제가 좋은 거예요. 아내와 남편이 함께 신앙 안에서 하나 되고 손을 맞잡고 이 예배당에 오는 그 발걸음, 그것처럼 복된 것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장례라는 건 여러분 슬픈 거예요. 아픔이에요. 잔인하게 생각하면 끝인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 사랑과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고, 슬프지만 슬픔 가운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얻고 소망을 말할 수 없는 말할 수 있는 장례는 정말 돌아가신 그분도 하나님을 잘 믿고 그분을 가족으로 모아둔 모든 분들이 천국에서 다시 만난 날을 소망하며 하나님 믿고 나아가는 하나된 가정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제가 그때 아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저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니더라고요. 육 일장을 치르니까 여러분 아주대학교 장례식장에서 치렀는데 아주대학교 장례식장 대표님이 제가 있는 곳에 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분이 그런 거예요. 자기 아주대는요 원래 대우그룹에서 만든 거잖아요. 본인이 대우그룹 임원으로 오래 있으면서 잘 나가고 돈도 벌고 나름대로 인간적으로 성공하고 많은 것을 누려봤지만 이 장례식장 대표로 있으면서 자기가 인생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예수 잘 믿어야 되겠다. 온 가족이 하나님 잘 섬겨야 되겠다는 것을 이 장례식장 대표를 하면서 절실하게 깨달았대요. 왜냐하면 그런 가정의 장례는 뭐가 달라도 달랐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젊은 사람이 죽었어도 다르고 뭔가 명확하게 자기가 설명할 수 없는데, 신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데 다른 걸 보게 됐다라는 거예요. 안타까운 죽음과 아픔 속에서도 진정으로 하나님 믿고 섬기는 가정은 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 대표를 하면서 느꼈던 건 예수 잘 믿어야 되겠다, 그것만 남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성패는 지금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인생이 후회되냐 안 하냐 지금 판가름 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의 그 끝에서 우리 인생은 다시 보게 될 거예요. 제가 어느 책에서 본 글인데 이 질문이 제 마음에 주는 찔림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세요. 당신이 태어났을 때 당신은 울었고 다른 모든 사람들은 행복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죽었을 때 다른 모든 사람들이 모두 울고 있을 그 순간에 당신은 행복할 것입니까? 여러분, 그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그때 그래도 잘 살았다, 나는 행복했다, 괜찮았다 말할 수 있으려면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분을 존중히 여기며 살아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 오늘 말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아멘.
우리 인생에는요 반드시 끝이 있어요. 내가 정한 날에, 내가 정한 날에. 여러분, 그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 판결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때 우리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냐 아니냐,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아니냐로 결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그것이 우리 인생의 성패를 결정짓고 후회하냐 아니냐를 만들어낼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중요한 걸 너무 가벼이 여기며 살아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수 믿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고 예수 믿는 걸 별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시합니다. 그리고 결국 사라질 것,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에 목숨을 걸어요. 인생의 모든 에너지를 거기에만 쏟아붓고 살아요. 우리 아이들한테 그 친구, 아이들한테 친구 친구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게 전부 아니다, 거기에 너무 에너지 감정 소비하지 말라 이야기해도 애들이 못 알아듣는 듣는 것처럼 우리가 꼭 그러고 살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유한한 거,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을 붙잡고 그거 없으면 죽는 것처럼, 그게 전부인 것처럼, 그게 우리 인생을 결정짓는 것처럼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거죠. 어리석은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학습 입교 세례식을 거행했습니다. 오늘 이 학습 입교 세례식에 참여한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 예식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고백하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는 걸 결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 인생에서 정말 너무 소중한 결정을 하는 날이 오늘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학습 입교 세례 받는 분들 대답해 보세요. 정말 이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 예식에 참여하셨습니까? 그냥 하라고 해서 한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한 고백, 여러분들이 받은 세례, 여러분들이 영혼을 결정하는 중요한 선택이었고 결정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 믿는 우리가 밖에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우리 친한 사람에게 교회 나와야 된다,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고 예수 믿어야 된다, 복음 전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너무 우습게 생각해요. 아무것도 아니고 가볍게 여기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고 우리가 너무 구시구시거리고 전도하니까 자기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도 된 마냥 정말 소중한 걸 주는 고마운 사람들을 몰라요, 몰라요. 무시해요, 여러분. 아, 돈 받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그 중요한 걸 너무 가볍게 여겨요. 그래서 그 믿으라는 경우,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그 외침을 너무 무시해요, 여러분. 그리고 보면 진짜 별거 아니고 다 사라질 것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아요, 여러분.
죄송한 말씀이지만 오늘 교회도요, 우리 교회도 오늘 그런 분들 몇 분 계셨어요. 우리 교구 목사님들이 학습 좀 받으시라, 세례교육 받으시고 문답 받으시고 세례식에 참석하시라 권유하시는데, 아니 저 바빠서요, 직장 가야 돼서요, 일이 있어서요, 몸이 아파서요. 그럼 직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것보다 우리가 바쁘게 해야 할 일은 없어요, 여러분. 몸이 아파도 링게를 꽂고서라도 여러분 이것은 해야 되는 거예요. 시급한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끝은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오늘 지금 이 순간 우리를 데려가시려고 하면 데려가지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딸입니다 고백하고 결단하는 것보다 우리가 더 빨리 해야 될 결단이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것부터 하시고 그 믿는 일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르는 그 일에 우리 삶의 중심을 둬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학습 세례 입교 받으신 분들, 참여하신 분들 정말 잘하셨어요, 여러분. 인생 최고의 결단을 하신 거예요. 하지만 이게 순간의 결단, 고백으로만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평생을 거기에 중점을 두고 이제 사셔야 돼요. 거기에 마음을 두고 거기에 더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쏟고 이걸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인생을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은 더더욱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붙드시는 놀라운 인생으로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부활절 전주, 추수감사주일 전주에 학습, 입교, 세례식을 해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부활절 추수감사주일은 어떻게 보면 다 감사하는 날이에요. 감사하는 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날인데, 정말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 가장 감사해야 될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것에 감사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보혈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를 살려주신 거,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거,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거, 천국의 소망을 주신 거, 그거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결단해서 학습, 입교, 세례 받는 분들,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 더 감사하셔야 돼요. 학습, 입교, 세례 받고 첫 감사주일에 더 큰 감사를 올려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어디에 중점을 두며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사는 일, 그것이 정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고, 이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하며 살아가야 되지만 그것을 결코 우리는 놓치지 않고 살아가야, 거기에 에너지 짓고 살아가야, 그럴 때 우리 인생은 그 끝에서 절대 후회하지 않고 정말 잘 살았다, 행복했다, 내 인생 그래도 나름 성공했다 자부하며 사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벼이 여길 걸 가벼이 여길 줄 알고 정말 중히 여길 걸 중히 여기는 인생, 정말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걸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존중히 여기며 사는 인생, 그런 인생 꼭 사셔서 절대 후회하지 않고 영광되고 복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